한대 불교 문화에서 사대보살은 누구인가요? 오랜 세월 동안 사대보살은 각각 독특한 지혜와 자비, 원력으로 수많은 신도들의 마음속에서 빛의 상징이 되었다. 그들은 불교 경전에서의 신성한 존재일 뿐만 아니라 수백 년 동안 수많은 평범한 사람들이 희망을 의지하고 해탈을 추구하는 정신적 지주입니다. 사대보살은 각각 어떤 역할을 맡고 있습니까? 왜 중국 불교에서 관음보살은 남성에서 여성으로 변했습니까? 사대보살의 도량은 어디에 있습니까? 사대보살은 일반적으로 문수보살, 지혜, 보현보살, 행실, 관세음보살, 자비, 대세지보살, 원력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 문수보살. 문수보살 지혜를 상징하며 불법의 깨달음을 도와줍니다. 2. 보현보살. 보현보살 행실과 보살도의 실천을 담당합니다. 3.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중생의 고통을 듣고 구제하는 자비의 상징입니다. 4. 대세지보살. 대세지보살 원력을 지니고 있어 중생을 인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중국 불교에서 관음보살이 남성에서 여성으로 변한 이유는 문화적, 미학적 변화와 민중의 수용 성향에 따른 것입니다. 초기 인도와 티베트에서는 관음이 대체로 남성 또는 중성으로 여겨졌으나 중국에서는 자비와 자애의 모성적 이미지를 강조하면서 점차 여성 이미지로 변화하였습니다. 이는 중국 민중이 친근하고 보호적인 어머니상으로 관음을 인식하게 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대보살의 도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문수보살 도량, 승가산, 중국의 운문산 혹은 인도의 반드라산 등 여러 전통에 따라 상의. 보현보살 도량, 보타락가산, 중국에서는 보타산 혹은 백련산 등으로 알려짐. 관세음보살 도량, 보타락가산, 중국 절강성 천태산의 보타사 또는 인도 보타라카산. 대세지보살 도량, 사자산, 인도, 중국 여러 사찰의 도량이 있음. 각 보살의 도량은 여러 전통과 지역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나 일반적으로 위와 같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네 분 보살님의 세계로 함께 들어가 그들 뒤에 숨겨진 이야기를 탐구해 보겠습니다. 만약 불교 문화에 관심이 있거나 내면의 평화와 지혜를 찾고 있다면 저의 채널을 구독하여 함께 불법의 가르침을 들어봅시다.
아미타불, 모두가 마음속에 부처님의 빛이 생기고 법의 기쁨이 가득하며 수행의 장애가 없기를 바랍니다. 보살, 이 불교 문화의 핵심 상징으로서 그 본뜻은 깨달음의 벗이라는 뜻이며 깨달음을 추구하고 중생을 구제하는 수행자를 가리킨다. 또한 성별과 신분을 초월한 큰 사랑과 지혜를 상징한다. 초기의 보살상은 석가모니의 수행 이야기와 함께 시작되었으며 오직 부처님의 전생 수행에서만 볼 수 있다. 대승불교의 흥기까지 보살의 개념에는 전혀 새로운 의미가 부여되었으며 모든 사람은 불성을 지니고 있고 누구나 서원을 세워 수행하여 보살을 성취할 수 있다. 바로 이러한 사상의 추진으로 보살은 더 이상 초월적인 신비로운 존재가 아니라 사람들 곁에 스승이자 길잡이가 되었다. 불교의 사대보살은 대승불교 신앙체계에서 가장 대표적인 상징으로 이들은 불교 교리의 핵심 사상을 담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인격화된 모습과 역할을 통해 신도들의 마음속에서 없어서는 안 될 정신적 스승이 되었다. 이 네 분 보살은 각각 문수보살, 보현보살, 관음보살, 지장보살입니다. 그들의 책임은 각각 중점이 다르지만 공통된 목표는 중생을 제도하고 세상의 깨달음과 해탈에 이르도록 돕는 것입니다. 문수보살은 지혜의 상징이며 대지혜의 대표자로서 최고의 방편과 진리를 꿰뚫어보는 지혜로 유명하다. 수행자는 깨달음의 문을 여는 중요한 인도자이다. 보현보살은 행원으로 유명하다. 그가 강조하는 것은 단지 불법에 대한 인식뿐만 아니라 불교의 예덕을 실천으로 옮기고 선행을 쌓아 중생을 널리 이롭게 하는 데 있다. 관음보살은 중국 민간 신앙에서 가장 널리 숭배되는 불교보살로서 대자대비하며 고난과 괴로움을 구제하는 관세음으로 존경받고 있다. 그의 자비심과 구제 능력은 불교가 중생을 보살피는 마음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그는 32종의 화신을 나타내어 사람들을 화재, 익사, 질병 등 32가지 큰 난관에서 구제한다고 전해진다. 지장보살은 대언으로 유명하며 그는 지옥이 비어있지 않고 성불하지 않겠다는 서원을 세워 부처님이 없는 시대에 중생을 교화하고 고통을 구제하는 책임을 맡았다. 지장보살의 모습은 장엄하고 엄숙하며 손에는 서장을 쥐고 보옥을 들고 있다. 이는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않는 강인함과 인내심을 상징한다. 네 보살의 지혜, 수행, 자비와 큰 원망은 불교 신앙의 완전한 체계를 상징하며 또한 인생 수행의 다양한 방향을 나타낸다. 그들의 형상과 교화를 통해 사람들은 희망과 방향을 찾고 고난에서 깨달음으로 나아가는 정신적 여정을 완성하였다.
바로 이 네 분 보살들이 각자의 다른 책임과 무량한 자비로 불교 문화의 정신적 기둥을 이루고 있다. 지혜를 구하든, 수행의 원을 세우든, 자비의 은총을 기원하든, 왕의 명복을 빌든, 사람들은 그들의 인도 아래 불교 신앙의 힘을 느낄 수 있다. 이후의 내용에서 우리는 차례차례 이 네 대보살의 신성한 세계를 탐구하며 그들의 형상과 신앙 뒤에 담긴 깊은 의미를 밝혀나가겠습니다. 문수보살은 사대보살 중 으뜸으로 대지의 문수라 불리며 불교 지혜의 화신이다. 그는 최고의 편리한 지혜로 수많은 수행자들의 마음속에서 학문과 도를 구하는 이들의 인도자가 되었다. 불교 경전에서 문수보살은 석가모니 부처님의 중요한 시종일 뿐만 아니라 지혜의 완전한 상징이기도 하다. 그의 지혜는 단지 불법의 심오한 진리를 이해하는 데만 있지 않고 지혜로 중생의 혼란스러운 마음을 밝히며 사람들이 자신의 본성을 깨닫고 깨달음의 길로 나아갈 수 있게 하는 데 있다. 문수사리의 이름은 묘덕묘길상, 묘덕묘길상을 의미하며 이는 그의 초월적인 지혜를 나타낼 뿐만 아니라 중생에게 복과 지혜, 길상을 가져다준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다. 불교에서는 지혜를 닦는 것이 깨달음에 이르는 첫걸음이며 문수보살이 바로 이 길에서의 길잡이라고 여긴다. 그의 지혜는 차갑고 냉철한 이성이 아니라 마음의 다 혼란을 해소하는 통찰의 빛이다. 평범한 일반인이나 고승대덕에 관계없이 문수보살에게 지혜를 기원하는 사람들은 모두 그의 힘을 빌려 의문을 푸는 열쇠를 찾기를 희망한다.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문수보살의 도량은 산서성 오대산에 위치해 있으며 이곳은 불교 지혜의 성지로 불립니다. 오대산의 다섯 주요 봉우리는 각각 청, 황, 백, 흑, 적으로 이름 지어져 불교의 다섯 가지 지혜를 상징한다. 대원경지, 대원경지, 평등성지, 평등성지, 묘관찰지, 묘관찰지, 성소작지, 성소작지, 법계체성지, 법계분성지, 가 그것이다. 수많은 순례자들이 산을 넘고 물을 건너 찾아오는데 이는 문수보살께 절하기 위함만이 아니라 내면의 청명함과 지혜를 찾기 위함이기도 하다. 오대산의 안개가 자욱하게 둘러싸인 봉우리들은 문수보살이 지혜를 나타낸 상징으로 여겨진다. 오대산에서 순례하는 이들의 경험은 문수보살의 신통력이 나타나는 다양한 전설들로 가득 차 있다.
문수보살의 모습은 매우 인식하기 쉽다. 그는 보통 사자를 머리에 쓰고 있는데 이는 불교의 무력을 상징한다. 손에는 보검을 들고 있어 지혜가 모든 번뇌를 끊어낼 수 있음을 나타낸다. 연꽃보좌에 앉아있는데 이는 깨달음과 청정을 상징한다. 그가 타고 있는 청사자는 지혜와 위엄의 상징이다. 불교 문화에서 사자는 만물의 왕으로 불리며 불법의 최상의 위력을 상징합니다. 문수보살은 사자를 타고 다니며 이는 그의 지혜로운 포효로 어리석음을 진압하고 중생들에게 깨달음의 밝은 길을 열어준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 경전에 전하는 바에 따르면 문수보살은 부처님의 시종일 뿐만 아니라 진리를 나타내는 중요한 역할을 자주 맡는다. 그는 지혜로 의문을 해답하고 변론으로 불법을 널리 펴며 중생의 무명을 깨뜨린다. 예를 들어 유마경에서는 문수보살과 유마거사가 뛰어난 변제와 감동적인 대화로 공성과 지혜의 깊은 의미를 밝힌다. 이 이야기는 후세의 불자들에게 중요한 참고가 되었다. 사람들이 지혜로 어려움에 대처하도록 깨우침을 준다. 문수보살의 지혜는 단지 심오한 불력에만 속하는 것이 아니라 생활의 모든 면에서 적용될 수 있습니다. 일상적인 문제를 해결하든 인생의 선택에 직면하든 많은 사람들이 문수보살에게 기도하여 통찰과 깨달음을 구합니다. 특히 학업, 시험 또는 학문 연구 과정에서 사람들은 자주 문수보살께 향을 공양하고 예배하며 지혜의 계시를 기원합니다. 이러한 신앙 관습은 중국에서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왔습니다. 오대산에서는 신도들이 문수보살과 관련된 일련의 전통 행사를 거행한다. 예를 들어 음력 4월 4일은 문수보살의 성탄일로 여겨진다. 그날 오대산에는 향불이 성대하게 타올랐고 순례자들이 사방에서 모여 지혜와 복덕을 함께 기원하였다. 보현보살은 대승불교에서 행원의 상징이며 대행보현, 이라 존칭된다. 문수보살이 지혜로 깨달음의 길을 밝힌다면 보현보살은 실제 행동으로 불법을 실천한다. 그는 불교 신앙이 단순히 사상적인 차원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에 스며들어 광대한 원력과 구체적인 선행으로 중생을 제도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그는 원행 광대 문명을 이루어 불교 수행 정신의 본보기로 여겨지며 불법을 이론에서 실천으로 전환한 화신으로 간주된다.
보현보살의 뜻은 두루 널리 현명하고 선한 것으로 보살의 선행이 어디에나 두루 퍼져 있을 뿐만 아니라 개인의 해탈에만 머무르지 않고 모든 중생의 이익을 위해 존재함을 의미한다. 보현보살의 서원은 보현행원품에 집약되어 있으며 그중 가장 유명한 것은 10대 행원으로서 부처님들께 예경하고 여래를 찬탄하며 광범위하게 공양을 드리고 업장을 참회하는 등을 포함한다. 이러한 원력은 수행자에 대한 가르침이자 그가 중생에 대한 자비심을 드러내는 표현이기도 하다. 모든 원행은 보살의 자비와 교화를 담고 있으며 신도들이 자비와 선행을 실천하도록 인도합니다. 전해 내려오기로는 보현보살의 도량은 쓰촨성에 있는 아미산에 위치해 있다고 합니다. 아미산은 웅장하고 장엄하며 구름과 안개가 자욱하게 드리워져 보현보살의 원력의 상징으로 여겨진다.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보현보살께서 이 산에서 신통력을 나타내어 법을 널리 펴시고 무수한 중생을 교화하셨다고 하여 아미산은 신도들의 마음속 성지가 되었다. 보현보살의 도량은 6개의 흰 코끼리로 가장 유명한데 흰 코끼리는 순수함과 지혜를 상징하며 6개의 상하는 불교의 육바라밀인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를 의미한다. 바로 이것이 보살 보현보살의 행원의 핵심으로 그는 끝없는 선행으로 중생을 해탈의 길로 인도한다. 보현보살의 모습은 단아하고 자애로우며 보관을 쓰고 법의를 입고 있으며 손에는 여의나 연꽃을 들고 있다. 보현보살은 종종 원력의 상징인 6개의 상아를 가진 흰 코끼리를 타고 다닌다. 그의 형상은 불교의 장엄함과 엄숙함을 드러낼 뿐만 아니라 중생에게 친근하게 다가가는 자비심도 전달한다. 그가 기도하는 흰 코끼리는 천천히 걷는 모습으로 자주 묘사되며 이는 보리살타 보살의 선행이 서두르지 않으면서도 끊임없이 지속된다는 상징이다. 개인 수행자이든 대중 신자이든 이러한 안정적이고 깊은 염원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모범이 된다. 에메이산에서 순례자들은 단지 보살 보현보살을 예배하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광범위한 원행의 정신을 체험하고 선행으로 공덕을 쌓아 자신을 완성하도록 스스로를 격려하기 위해서이기도 하다. 음력 2월 21일은 보현보살의 성탄일로 여겨지며 이날 신도들은 공양, 기복, 절식 등의 형태로 보현보살에 대한 경의를 표하고 동시에 자신의 서원을 진정으로 실천하고 있는지 되돌아본다.
보현보살의 행원 정신은 종교의 경계를 초월하여 보편적인 가치가 되었다. 보시하든 타인을 돕든 사회적 책임을 부담하든 보현보살은 모두 실제 행동으로 긍정적이고 진취적인 힘을 전달한다. 그는 우리에게 진정한 수행은 진리를 이해하는 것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실제의 선행으로 전환하여 선행으로 중생을 감화하고 도우며 이끄는 데 있다고 말하였다. 그는 여섯 송이 흰 코끼리로 칭송받으며 사람들에게 지속적이고 확고한 원력 속에서 인생의 깨달음을 이루도록 가르쳤다. 관음보살은 사대보살 중에서 가장 널리 알려지고 존경받는 보살입니다. 그는 대자대비, 고난과 재난을 구제하는 관세음보살로 불리며 끝없는 자비와 중생을 구제하는 두려움 없는 정신을 상징한다. 수많은 신도들의 마음속에서 관음보살은 불교 경전 속의 신성한 존재일 뿐만 아니라 고난 속에서 가장 따뜻한 의지가 되기도 한다. 어떠한 위난에 직면하더라도 다만 그의 이름을 정성껏 외우면 사람들은 그가 소리를 듣고 고통을 구제하며 고통을 해소하고 희망을 가져다 준다고 믿는다. 관세음이라는 이름은 세상의 소리를 관찰한다는 뜻으로 관음보살이 중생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시기에 맞게 도움의 손길을 내민다는 의미입니다. 불경에는 관음보살이 인연에 따라 32가지 서로 다른 형상을 나타내어 화재, 수해, 질병, 전쟁 등 12가지 큰 재난에 처한 중생을 구제한다고 기록되어 있다. 그의 자비는 차별이 없으며 부귀하든 가난하든 선악을 막론하고 모두를 평등하게 구제한다. 따라서 관음보살에 대한 신앙은 중국에서 불교 신자들의 범위를 훨씬 넘어 광범위하게 민간의 정신적 상징으로 전해지고 있다. 전해 내려오기로는 관음보살의 수행처가 한 가족의 보타산에 있으며 이곳은 부처님의 서방정토를 상징하는 장소로 여겨진다. 보타산은 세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어 경치가 아름답고 신령한 기운이 가득하며 신도들 사이에서는 관음보살이 현신하는 장소로 자주 여겨진다. 수많은 사람들이 천리를 멀리 와서 순례하며 관음보살의 가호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기를 구하는 것에서부터 복을 비는 것까지, 어려움을 해결하고 평안을 구하는 것까지 관음보살의 형상은 중국인의 생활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 보타산은 불교 문화와 세속신앙이 완벽하게 융합된 성지로 점차 자리 잡았다. 관음보살의 형상은 불교가 중국에 전래되면서 지속적으로 변화해왔다. 초기의 관음보살은 주로 남성의 모습이었으나 불교가 중국에 전래되어 하나되면서 점차 여성적인 자애로운 어머니의 형상으로 변모하였으며 이는 중화문화 속의 모성애적 자비 정신을 반영한다. 그는 손에 정병을 들고 그 안에 감로수를 담아 버드나무 가지로 땅 위에 뿌리며 만백성을 널리 제도한다.
감로수는 단지 불을 끄고 갈증을 해소하는 상징일 뿐만 아니라 중생의 마음을 정화하고 고통을 해소하는 힘을 의미합니다. 그의 얼굴은 자비롭고 엄숙하며 두 눈은 다정하고 애틋하여 신도들에게 언제나 따뜻함과 희망을 느끼게 한다. 불교 경전에서 관음보살은 아미타불 및 대세지보살과 함께 서방삼성으로 자주 언급됩니다. 그들은 함께 중생을 이끌어 극락정토로 왕생하게 합니다. 관음보살은 단순히 아미타불의 보좌자가 아니라 독립적인 대원보살이기도 하다. 그는 고통과 어려움을 구제하는 것을 자신의 사명으로 삼아 불교의 큰 자비 정신을 모든 화신과 모든 구제 행위에 스며들게 하였다. 그래서 관음보살의 이야기는 단지 불교 교리의 표현일 뿐만 아니라 수많은 전설과 경전의 소재가 되기도 하였다. 예를 들어 관음영감록에는 관음보살이 현신한 여러 가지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으며 그중 많은 이야기가 백성들 사이에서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명편으로 알려져 있다. 사람들의 일상생활 속에서 관세음보살에 대한 신앙은 이미 뼛속 깊이 스며들어 있다. 매년 음력 2월 19일, 6월 19일, 9월 19일은 각각 관음보살의 탄생일, 성도일, 열반일로 여겨진다. 이 세 가지 큰 축제에는 사찰의 향불이 성황을 이루고 신도들은 정성껏 예배하여 보살님의 보호와 은혜를 기원합니다. 특히 2월 19일 관음성탄일에는 많은 가정에서 특별히 향을 피우고 예배를 드리며 복과 평안을 기원합니다. 또한 지역에서는 관음회나 사당제를 여러 관음 신앙과 지역, 민족 문화를 결합하여 매우 성대하고 활기찬 문화 행사를 만듭니다. 그 존재는 사람들로 하여금 삶에서 얼마나 큰 어려움을 만나더라도 마음의 선한 뜻을 품고 정성껏 기도하면 반드시 그 보호와 인도를 받을 수 있다고 믿게 한다. 관음보살은 그의 크나큰 자비와 두려움 없는 정신으로 불교의 자비사상을 중국인의 생활 깊숙이 뿌리내리게 하였으며 자녀를 구하고 복을 빌며 생사고난에 직면할 때마다 관음보살의 이름은 늘 사람들의 신앙과 함께하였다. 지장보살은 유명교주로 존칭되며 대원의 힘을 상징한다. 그는 지옥이 비지 않고 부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대한 서원을 세워 불교 신앙에서 중생을 구제하는 중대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지장보살의 모습은 깊고 자비로우며 흔들림이 없으며 고통 중에 길을 밝히는 등불이자 윤회의 수호자이다. 석가모니 부처님 열반 후 미래불 미륵보살이 아직 세상에 나타나지 않은 무불세계에서 미륵보살은 육도 중생을 교화하고 모든 고통에 처한 중생들을 구제하겠다는 서원을 세우셨다. 바로 이 끊임없는 서원 때문에 지장보살은 수많은 신도들의 마음속에서 강인함과 희망의 상징이 되었다.
지장보살의 이름은 대지처럼 만물을 품을 수 있고 보물처럼 무한한 복과 지혜를 간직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 지장보살의 정신은 불경에서 이렇게 묘사된다. 그는 대지처럼 광대하고 포용력이 있으며 모든 것을 받아들일 수 있다. 보물과 같이 깊고 신비로우며 모든 고통을 해결할 수 있다. 그의 서원은 확고하고 감동적이며 중생이 어떤 고통스러운 처지에 빠지든지 지옥의 고통이든 인간 세계의 곤란이든 자비로 마음을 품고 구제하겠다고 맹세한다. 생사와 윤회를 초월하는 이 원력이 지장보살을 수많은 왕과 그 가족들의 정신적 의지가 되게 하였다. 전해 내려오기로는 지장보살의 도량이 안후이성 구화산에 위치해 있다고 합니다. 이 산으로 둘러싸인 성지는 그 영적 수련과 엄숙함으로 인해 지장보살의 화신이 수행한 장소로 여겨진다. 구화산은 불교 신앙의 중심지일 뿐만 아니라 중국인들이 망자를 초월시키고 명복을 기원하는 중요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지장보살의 형상은 구화산의 역사와 문화 속에 깊이 스며들어 있다. 여기에 봉안된 지장보살상은 장엄하고 엄숙하며 손에는 서촉과 명주를 들고 있어 지옥의 문을 열고 어두운 저승을 밝히며 윤회의 중생들에게 해탈의 길을 인도함을 상징합니다. 매년 구화산에서는 향불이 성황을 이루며 수많은 신도들이 밤참배를 드리러 와 지장보살께 망자들의 초월과 자신들의 죄업 소멸을 기원합니다. 지장보살의 모습은 장중하고 자비로우며 그는 가사를 걸치고 서 있고 서쪽 지팡이를 손에 쥐고 있다. 이는 그가 지옥문을 열어 길 잃은 영혼들에게 빛을 인도할 수 있음을 상징한다. 손에 든 명주는 지혜의 빛을 나타내어 무명의 어둠을 밝힐 수 있다. 중생의 죄업이 아무리 깊어도 그는 결코 어떤 중생도 버리지 않는다. 지장보살 본원경에는 지장보살의 서원과 중생 구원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전설 중 하나는 지장보살이 전생에 효녀 광모로 태어나 악행으로 인해 지옥에 떨어진 어머니를 구하기 위해 자신의 수행공덕을 희생하여 어머니를 지옥의 고통에서 구제하겠다는 서원을 세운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생사를 초월한 효심과 비애는 지장보살 신앙의 핵심 정신을 확립했을 뿐만 아니라 중국인들의 효도, 문화가치와도 완벽하게 부합한다. 지장보살에 대한 신앙은 중국 민간에서 매우 널리 퍼져 있으며 특히 돌아가신 분들을 기리고 조상을 천도하는 전통적인 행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력 7월 15일에 중원절이든 개인 가정의 제사 의식이든 사람들은 모두 향을 피우고 지장보살께 죽은 영혼을 보호해 주시기를 기원하며 살아있는 이들이 평안히 환생하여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란다. 한편 많은 신도들이 지장보살께 자신의 죄업을 참회하며 인과응보를 경감하고 복을 얻기를 기원합니다. 지장보살에 대한 신앙은 불교가 인과응보를 중시하는 전통을 이어갈 뿐만 아니라 사람들로 하여금 고난과 생사를 고찰할 때 감정적인 위안과 정신적인 의지를 제공한다. 매년 음력 7월 30일은 지장보살의 성탄일로 여겨진다. 이날 구화산의 사원 안은 등불로 환하게 밝아졌고 신도들은 한자리에 모여 경전을 독송하며 금식하고 복을 빌었다. 그들은 왕을 위해 항상 켜져 있는 등불을 밝히고 망령들이 지장보살의 인도를 받아 조속히 윤회를 초월하기를 기원합니다. 사대보살의 이야기는 지혜, 원력, 자비와 대원의 집약적 표현으로 불교 신앙과 중국 문화의 융합의 전형을 보여준다. 그들의 정신은 종교를 초월하며 인간성의 선한 마음을 상징하고 고난에 직면했을 때 희망의 빛이 됩니다. 문수보살의 지혜의 깨우침이든 보현보살의 원력의 널리 퍼짐이든 관음보살의 자비와 고통 구원이든 지장보살의 큰 원력 수호이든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의 형상은 항상 사람들로 하여금 혼란 속에서 길을 찾고 어려움 속에서 힘을 얻도록 이끌어준다. 그들의 가르침은 불교의 지혜로 중생을 제도하는 사상을 전할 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행동으로 삶을 변화시키고 자비로서 타인을 따뜻하게 하도록 깨우쳐준다. 그들의 도장은 신앙의 힘을 증명하였으며 수많은 이들이 마음의 평화를 추구하는 소망을 담고 있습니다. 무대산에서 구화산까지, 고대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사대 보살에 대한 신앙은 이미 사람들의 일상생활에 깊이 스며들어 삶의 여정에서 의지가 되어왔다. 그들은 높고 위대한 신비한 존재가 아니라 각자의 내면에 있는 길잡이입니다. 지혜는 우리로 하여금 옳고 그름을 분별하게 하며 원력은 우리로 하여금 용감하게 나아가도록 이끕니다. 자비는 고통을 해소하고 대원은 우리에게 고난을 넘어설 용기를 준다. 이러한 정신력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자기를 초월하여 더 아름다운 삶을 이루도록 격려합니다.